아파트 돈을 쓰지 말라고 또 일반 주민들이, 우리 우방 주민들이 십시일반 자발적으로 거두셨습니다. 도움 주신 분들 저희가 좀 영상에 남기겠습니다. 관리실 직원에서 햄버거 20개 보내주셨고요. 권혁익님 10만원, 공민님 햄버거 40개 해주셨습니다. 공기홍님 막걸리 소주 해주셨습니다. 경홍 홍범님 5만원 협찬해 주셨고요. 강명숙님 10만원 협찬해 주셨습니다. 강민현님 행사품 협찬해 주셨고요. 김종준님 10만원, 김나경님 커피 한 박스 해주셨습니다. 김선희님 휴지 두 박스, 음료 네 박스 협찬해 주셨습니다. 김은혜님 햄버거 10개 해주셨고요. 김양수님 라면 3박스 해주셨습니다. 김영수님 10만원 협찬해 주셨고요. 김현주님 캔맥주 두 박스 협찬해 주셨습니다. 강태호님 생수 60병 해주셨고요. 무기명 10만원 해주셨고, 백수연님 10만원 협찬해 주셨습니다. 백정자님 족발 한 개 협찬해 주셨고요. 방기현님 10만원, 박자수님 10만원 협찬해 주셨습니다. 박태훈님 라면 두 박스 협찬해 주셨고요. 박준영님 홍어무침 두 박스 협찬해 주셨습니다. 박형자님 떡 한 마리 주셨고요. 서희경님 캔맥주 한 박스 해주셨습니다. 원경선님 햄버거 20개 협찬해 주셨고요. 이광수 회장님 50만원 협찬해 주셨습니다. 이미정님 약밥 한 마리 주셨고요. 이영민님 중국 맥주 협찬해 주셨습니다. 이일수님 봉사회 조끼 10벌 협찬해 주셨고요. 이우수님 햄버거 20개 협찬해 주셨습니다. 이현주님 음료수 150개 협찬해 주셨고요. 유현수님 방울토마토 협찬해 주셨습니다. 윤재희님 10만원 협찬해 주셨고요. 진성자님 족발 2개 협찬해 주셨습니다. 조복래님 10만원 협찬해 주셨고요. 지금수님 캔맥주 한 박스 협찬해 주셨고요. 정영찬님 10만원 협찬해 주셨습니다. 장완수님 캔맥주, 장수환님 캔맥주 한 박스 협찬해 주셨고, 정순덕님, 최성희님 10만원씩 협찬해 주셨습니다. 유양심님 10만원 협찬해 주셨고요. 주재환님 10만원 협찬을, 주재환님, 이원열님, 최승현님에서 최다수님 40만원 본인회 협찬해 주셨고, 제가 마지막 한 분은 안 읽을 것 같은데 잠시만 한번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잠깐 영상 좀 하겠습니다. 네, 다 했습니다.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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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끊으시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박창섭님 10만원 협찬해 주셨습니다. 이상 후원 상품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